지폐 한 장에 얼마나 많은 비밀들이 담겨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이곳에서는 지갑 속에 내 돈이 진짜인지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바야흐로 무더위가 기승 부리는 요즘 각급 학교마다 여름방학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하면 즐겁고 보람찬 방학이 될 수 있을까요? 야, 방학이다! 드디어 여름방학이 시작됐습니다. 방학을 기다리던 우리 아이들 정말 행복하고 기쁘죠? 반면에 부모님들, 이제 아이들과 어디를 가야 하나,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가기 좋은 이색 박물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도심 속에 숨어있는 이색 박물관을 찾아 고고! 먼저 찾아간 곳은 휴대폰 박물관입니다. 카폰부터 스마트폰까지 백여섯 점의 휴대전화가 전시돼 있는데요. 대부분 단종돼 만날 수 없는 기종들이죠. 야, 제가 써왔던 휴대전화들도 많이 있고요. 오, 휴대폰의 역사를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 뭐 벽돌폰, 카폰이라고 불리던 시절부터 지금 많이 쓰시고 있는 스마트폰까지 이런 다양한 휴대폰들이 여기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휴대전화들 다 모아서 박물관을 개관한 이유가 있나요?
그게 이제 저희 어, 휴대폰이라고 하는 게 지금은 하루도 없이 못 쓰잖아요. 못 살잖아요. 이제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게 추억이고 역사이기도 한 것들이다. 그래서 저희가 이 추억을, 사람들의 추억을 한번 모으는 것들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휴대폰 알람 소리에 일어나고 촬영부터 편집까지 말 그대로 휴대폰과 이십사 시간을 함께하고 있는 현대인들. 그런데 난생 처음 보는 휴대전화들이 전시돼 있습니다.
무겁습니다, 상당히.
이야, 묵직합니다.
어,
와, 이 휴대전화이지만 한 손에 들어오는 게 아니고 양손으로 들어야 될 것 같은. 오, 이 휴대전화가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어, 큰 의미가 있죠.
네.
어, 이게 팔십팔 년도에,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처음 공개가 됐습니다.
네.
근데 사실은 그 공개를 한 거가 의미 있다기보다는 그 앞전까지는 카폰의 시대였고, 이 휴대폰이 이제 에스에이치 백이라는 단말기인데 이동전화의 시작을 알렸던, 그래서 팔팔 올림픽을 기념으로 해서 처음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오. 네.
그리고 실질적인 판매는 팔십구 년도.
오. 휴대전화뿐만이 아닙니다. 일명 삐삐라고 불렸던 무선 호출기도 서른넉 점이 있는데요. 그 시절 저마다의 추억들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입사했을 때 삐삐를 처음 받았었는데, 그때 당시는 삐삐를 이렇게 감추는 물건이 아니고 드러내는 물건. 그래서, 어, 버스를 타거나 <laughs> 이러면 이렇게, 이렇게 일-, 의도적으로 이렇게 삐삐찬 모습을 보여주고, 그럼 뭔가 되게 잘 나가는 것 같은 느낌? 그런 게 기억이 납니다.
휴대폰이 우리 생활 속에 등장한 지 삼십여 년. 그동안 휴대폰 때문에 참 많은 추억들이 생겼는데요. 어른들에게는 향수를, 아이들에게는 즐거운 경험이 됩니다. 지금이야 누구나 가지고 있고 손에서 떼지 않는 이 휴대전화. 옛날 모습들을 보니까요, 하, 추억에도 잠기게 되고 예전에 함께 이 전화기를 통해서 통화했었던 행복한 기억들도 생각이 납니다. 휴대폰만큼이나 우리 경제에 꼭 필요한 것이 있죠. 바로 화폐인데요. 이번엔 우리나라 최초의 화폐 전문 박물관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한국조폐공사에서 운영하는 화폐 박물관입니다. 돈을 만드는 곳은 아무나 들어갈 수 없지만 여기는 누구에게나 개방이 된다고 하거든요. 들어가서 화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시죠? 화폐 머니. 국민 모두에게 무료로 개방되어 있는 화폐 박물관. 유가증권부터 동전까지 화폐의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곳이죠. 우리나라 화폐부터 해외 화폐까지 역사적인 사료를 바탕으로 십이만여 점의 화폐 자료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화폐 박물관도 오래됐죠?
어, 화폐박물관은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개관을 했는데 이제 삼십일 주년 되는 해고요.
네. 와. 예.
어, 모든 국민들한테 음. 올바른 화폐 문화를 같이 배우고 느끼고자 이렇게 무료로 개방하는 화폐 네. 전문 박물관입니다.
화폐가 없던 고대 시절의 물품 화폐부터 현존하는 최초의 주화, 그리고 오늘날 상용되고 있는 지폐까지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역사의 흐름과 경제 발전까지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세계 칠십이 개국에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화폐 사백오십 점을 통해 나라별 예술성과 문화까지 비교해 볼 수 있죠. 이 중에서도 가장 비싼 화폐는 과연 무엇일까 궁금했는데요.
쉽게 말해서 기계화가 됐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기계로 이제 찍어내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당시의 돈인데 저기 보시면 십 원 금화 있죠?
네. 네.
어, 십 원 금화. 금으로 됐으니까 조금 비싸겠죠?
비싸겠죠.
어느 정도,
십 원이면 한 오백 배? 오백.
사실 십 원 금화 같은 경우 그때 당시에 저 정도면은 집 한 채를 정도 살 정도였었거든요.
네. 네. 아, 와, 그래요? 네.
그러면은 지금으로 따지면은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한 이삼억 원 되는, 몇억 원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경매 시장이 있거든요.
네.
저기에서 십 원 금화가 작년에 일억 오천에 경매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이야, 아주 조그만한 동전이 일억 오천만 원의 값어치를 하는 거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화폐 속에 숨겨진 위조 방지 요소를 체험해보는 위조 방지 홍보관, 관람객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지폐 한 장에 얼마나 많은 비밀들이 담겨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이곳에서는 지갑 속에 내 돈이 진짜인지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오만 원권에는 조금 아까도 설명했지만은 총 이십이 종의 위변조 방지 요소가 들어가고 달러 같은 경우는 십팔 종 정도 이렇게 들어가고 엔화 같은 경우 십육 종 정도 이렇게 들어가고 음.
네. 음. 네. 네.
이런 수준인데 저희들 수준이
네.
세계에서 거의 top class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조폐공사에서 화폐만 만드는 줄 알았는데 국가에 공헌한 사람들에게 수여되는 훈장과 올림픽 메달, 그리고 각종 기념 주화까지 직접 디자인, 생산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특별한 기념물이 되어 만나니 그 시절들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모두 시대의 기록으로 남아 후손들에게 전해지겠죠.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요. 화폐 박물관에 오시면 머니, 화폐와 지폐 말고도 우표, 메달, 그리고 훈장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야외 정원에는 소원을 이뤄주는 작은 연못이 있습니다. 동전을 던져 중앙에 놓인 상평통보에 넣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데요. 올 여름방학 우리 가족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행운의 동전 던지기에 도전합니다. 자, 상평통보에 들어가라, 상평통보에 들어가라. 호흡을 멈추고 기를 모아 동전을 던져봅니다. 과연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일단 상평통보 글자 위에 떨어졌는데 동전아 어디 가니? <laughs> 아유, 실패. 어우, 동전 더 가져와야 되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지? 재미로 한다는 거. 그리고 또 모인 돈은 불우이웃 돕기에 사용한다고 하네요. 좋은 의미로 하는 거니까 전 동전을 또 바꿔와야겠습니다. 저의 도전은 네버 엔딩 계속됩니다. 무더운 여름 덥다고 짜증만 내고 있을 순 없겠죠. 신나는 여름방학을 좀 더 특별하고 알차게 보내고 싶다면 대전의 크고 작은 이색 박물관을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어른들은 옛 추억을 떠올리고 아이들은 책에서 만난 역사와 경제를 박물관에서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죠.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곳, 귀한 자료들이 총망라된 이색 박물관 덕분에 여름방학이 더 즐거워집니다.